양호 대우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가좌동 구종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가좌동 구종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송포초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송포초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은행나무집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은행나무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송포분재원 다리 앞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송포분재원 다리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화훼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화훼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화동 동문 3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화동 동문 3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화마을 2, 3단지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화마을 2, 3단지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송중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송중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현대파크 아파트 양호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현대파크 아파트 양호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송포파출소 송포농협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송포파출소 송포농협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건설산업혁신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건설산업혁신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화중학교 종합운동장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화중학교 종합운동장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화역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대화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백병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백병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장촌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장촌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현대백화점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현대백화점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원마운트 일산 가로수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원마운트 일산 가로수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한화 꿈에그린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장은
한화 꿈에그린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더샵 그라비스타 힐스테이트 일산입니다. 힐스테이트 일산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킨텍스 원시티 2단지입니다.